제18대 대선 선거무효소송인단 대변인직을 수행하고 있는 이주연입니다. 오늘 제가 어제 광주에서 올라와서 서울구치소가 하루에 한 분밖에 면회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영수 대표 면회하고 오늘 김필원 대표님 면회하고 그 서울역 집회 참석했다가 약 2시간에 걸쳐서 거리행진 같이 했는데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애 많이 쓰셨고 고생들 하십니다. 반드시 우리가 이길 것입니다. 고맙습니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네, 횃불 시민 여러분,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한영수 대표, 김필원 대표님 두 분을 면회했더니 약 한 10년은 젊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김필원 대표님은 한영수 대표님보다 연세가 7살이 더 많습니다. 한영수 대표님은 우리나라 나이로 올해 61살이고요. 김필원 대표님은 68살인데 두 분을 뵙고 오늘 전철을 타고 오면서 문득 생각을 해봤더니 그럴 줄 알았으면 일찍 보내드릴 걸 하는 다소 아쉬운 마음도 들었습니다. 김필원 대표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애달아 하지 말아라. 때가 되면 반드시 우리의 뜻은 이루어진다. 꿋꿋하게 의지를 꺾지 말고 서로 비판하지 말고 비난하지 말고 하나가 돼서 같이 가면 우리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옥중에서 제18대 대통령 선거무효소송과 관련해서 전략적으로 잘 접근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뭐 들리진 않겠지만 우리 두 분 대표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한 분만 더 박수 보내드려야 될 분 있고요. 우리 한 2시간여 동안 쉼 없이 엄청 힘들 텐데 저도 해봐서 좀 아는데 저 같아도 못할 것 같은데 2시간 동안을 선도해서 이 자리까지 함께 오신 우리 김철한 감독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런 마음으로 영화 상록수가 성공적으로 제작이 될 수 있도록 각별한 관심 가져주시고 트윗, 페이스북 모든 연락망을 통해서 상록수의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말아주실 것을 특별히 당부드립니다.
네. 동화면세점 앞에 서울시민 여러분, 저희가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호소의 말씀을 드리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언론을 통해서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지난 18대 대통령 선거는 총체적 부정선거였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불의에 항거하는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라는 말은 불의에 항거하는 무제한 국민적 저항권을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일어나서 대선은 부정이다라고 외쳐야만 이 나라가 바로잡힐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세월호 유가족 여러분, 마음이 아픕니다. 무엇 때문에 어떻게 해서 이 나라가 이 개차반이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300명이 넘는 국민들이, 우리 아이들이 진도 맹골수로 해서 원한을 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진실 반드시 밝혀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박근혜를 퇴진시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언론상에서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지난 5년 동안 이명박 정부 5년 동안 법인세를 감면해 주는 게 총 54조 원입니다. 그 중에 24조 원은 재벌기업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담뱃값 무려 80%가 인상됐습니다. 2,000원이 인상됐다고 하는데 백지화시키고 전면 재검토해야 합니다. 작년 2013년 재벌기업 법인세 감면액이 3조 3천억입니다. 담뱃값 인상하면 연간 세수가 2조 8천억이 늘어납니다. 그 재벌기업들에게 주었던 법인세 감면액 80% 징수하면 2,461억만 징수하면 됩니다. 그 2조 8천억 대비 2,461억 하면 8.8%입니다. 그렇게 하면 담뱃값 2,000원이 아니라 176억 원, 176원만 인상시키면 됩니다. 시민 여러분, 재벌들에게 10개를 주고 8개를 국가에서 환수하더라도 2개 이익이 남지만 서민들은 아무것도 없는 호주머니에서 박근혜 정권이 강탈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분노하셔야 합니다. 분노하고 참여하는 것만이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고 여러분의 주권을 지킬 수 있으며 여러분 아이들의 미래를 지켜갈 수 있습니다. 참여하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SNS를 통해서 말씀 나눠주시고 특히 이 횃불시민연대 집회에 참여해서 나도 할 말이 있다. 박근혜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지 않느냐. 국헌문란 내란수괴 이명박 구속해야 되지 않느냐고 소리 높여 외쳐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제 말씀 맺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렇게 우렁찬 목소리로 서울역 광장에서 같은 연설을 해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함께 하셨던 분들은 다들 어디 가셨는지 궁금합니다. 감옥에 가신 분들은 몇 명인지 알고 있는데 투쟁을 포기하고 일상으로 돌아가신 분들께 그분들께서 다시 거리와 광장으로 나와서 정의와 상식을 외쳐주기를 간곡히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 대통령 선거가 부정하게 치러졌다라고 하는 것은 그럴 수도 있겠거니 하고 넘길 수 있는 일이 결코 아닙니다. 특히 친일파의 딸, 독재자의 딸, 박근혜가 갖는 특성을 생각하면 결코 우리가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난주에 있었던 이런저런 일들 중에 담뱃값 2,000원 인상 외에도 여러 가지 소식들을 들으셨을 겁니다. 서북청년단이라고 하는 역사 속의 좀비들처럼 괴물들처럼 우리들 역사의 가장 수치스러운 한 부분을 장식했던 서북청년이라는 쓰레기들이 재건대회를 열었어요. 서울시 청소년 수련관에서는 모르고 무슨 청년회의인가 이러다가 청년단체인가 이렇게 그 재건회의 그 행사를 위해서 대관을 해놨다가 뒤늦게 알고 불이 나게 대관을 취소했습니다. 그랬더니 서북청년단은 밀고 들어가갖고 재건대회를 강행했어요. 원래가 서북청년단은 밑도 끝도 없고 법도 상식도 없고 오로지 불법과 살인이 전문인 집단입니다. 1946년도에 만들어져서 주로 이북에서 월남한 지주 또는 친일파 기득권 출신들을 위주로 해서 형성된 이 서북청년단은 이승만 정권 하에서 도합 30만의 시민을 학살한 학살 집단입니다.
그 쓰레기들이 또다시 재건대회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정신사회가, 정신세계가 수십 년을 퇴보했다는 것입니다. 친일파의 딸 박근혜가 청와대로 들어가면 친일파 세상이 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이걸 어떻게 좌시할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독재자의 적통 박근혜가 단 한 번도 참여하지 않고 대한민국의 가짜 대통령으로서 하루하루 버틸 수 있다는 얘기는 대한민국이 또다시 60년, 70년, 70년대 말 그 참혹했던 세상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저희 학교 동문 선배들 중에도 멀쩡하게 집에 가던 길에 잡혀서 너 간첩이지 하고 몰려서 사형당했습니다. 그 가족들은 그 시신도 돌려받지 못했고 화장됐습니다. 그 시신은 내장이 항문을 통해서 쏟아져 나왔을 만큼 참혹한 고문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인혁당 사건이며 저 박근혜 애비 박정희가 한 짓입니다. 그 살인 가문의 적통을 또다시 가짜 대통령이라고 저기서 모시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 같지 않은 세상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경찰관들 뭐해? 합법적인 집회를 방해하는 자는 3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집니다. 저기 미친 아저씨 정신 차려! 종로경찰서 정보과 뭐하고 있는 거야? 집회방해자를 즉시 연행하란 말이야! 경찰관들 뭐해? 집회를 방해하는 저 무법자들을 당장 연행하란 말이야! 종로경찰서 한번 해볼 거야! 이따위로 합법적인 집회를 보완할 거야! 이 집회는 정당한 절차를 거쳐서 합법적으로 진행되는 집회입니다. 무단히 집회를 방해하는 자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 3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지며 특별히 경찰 또는 공무원은 가중처벌됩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행패를 부립니까? 집회를 방해하는 자들은 적법하게 처벌해 줄 것을 종로경찰서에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우리 시민들은 부정대선에 맞서서도 가짜 대통령 박근혜에 맞서서도 이렇게 법을 지키며 싸우고 있는데 저 부도한 자들은 법을 준수하지 않고 시민의 권리를 침탈하고 있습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더 박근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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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파의 딸, 독재자의 딸, 가짜 대통령 박근혜를 모시고 살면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법을 지키지 않고 살게 되는 엉터리 같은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부정대선은 반드시 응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십 년 전의 부정대선은 책임자들이 모두 사형에 처해진 것입니다. 민주공화국의 주인들이라면 결코 용서하면 안 되는 것이 이 부정대선입니다. 특히 친일파의 딸, 독재자의 딸, 반성하지 않는 박근혜의 부정대선은 결코 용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시민들은 법과 질서를 준수하며 저 패악무도한 선거사범, 내란사범 박근혜 세력을 대한민국에서 완전히 축출해낼 것입니다. 부정선거! 박근혜는 부정선거! 박근혜는 때가 어느 때인데 합법적인 집회를 방해하는 겁니까? 경찰들 길게 시간 끌지 말고 즉시 조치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법이 없다면 여기 있는 시민들이 벌써 청와대 담장을 넘어 가짜 대통령 박근혜를 끌어냈을 겁니다. 법과 질서를 지키며 싸우는 시민들의 집회를 침해하지 않으시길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다음 자유발언 이어가겠습니다.